서울에서 도쿄까지 배를 타고 가보겠습니다. 조선시대 위대한 항로, 빵집의 대전으로 유명한 성심당이라는 곳입니다. 평화의 바다, 이스트블루. 지금 이 배가 시모노세키까지 가는 성이호입니다. 약간 그 삼공육 보충대. 선배님들 벌써 파티를. 오늘 급식은 뭔가요? 후카이센만 만나지 않는다면 불침번이라도 서시는 거야? 역시 오픈런의 민족. 여기는 시모노세키입니다. 가라토 시장 초밥을 먹으러 갑니다. 오도로 엔가와 모지코로 넘어갈 건데 모지 도착했습니다. 플리마켓이 열려 있는데 피규어다. 쫙 몸이 달아오르고 있다고. 여기는 기타큐슈의 고쿠라역입니다. 소갈비, 치즈, 한국 김. 이제 배를 타러 신모지라는 곳으로 갈 건데, 와, 크다. 어, 자위대다. 그래도 밤이니까 좀 부담 없는 걸로. 역시 밤엔 닭튀김이죠. 좋은 아침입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오, 해상 레스토랑 카레 곱빼기. 이거 얼굴을 외우겠어요. 요코스카항입니다. 아직 도쿄 아니에요. 요코하마, 시나가와. 서울에서 출발한 지 오십팔 시간이 약간 지났습니다. 도쿄 도착했습니다.